부모가 공부하지 않으면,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아이도 맹목적으로 획일화된 교육의 경쟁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구나. 열심히 문제 풀고 열심히 시험 보고 한 가지 꿈을 향해서 그냥 앞만 보고 따라가는 아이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러다 뒤처지겠죠. 그러다 우울하겠죠. 그러다 친구 관계가 망가지면서 학교 가기 싫어하겠죠. 학원 가기 싫어하겠죠. 집 밖에 안 나가겠죠. 우울증 약 먹겠죠. 정신과 상담 받겠죠. 그래도 변화가 없겠죠. 결국에 컴퓨터만 하겠죠. 휴대폰만 하겠죠. 게임만 하는 겁니다. 거기에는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이에요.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, 경쟁이 없기 때문이에요. 혼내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. 너 왜 이렇게 못하냐 지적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. 내가 뒤처지는구나 라는 자아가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게임하죠. 유튜브 하죠. 제가 그렇게 평생 살았어요. 놀라운 건 뭔지 알아요? 공부는 그렇게 하기 싫어요. 학원은 그렇게 가기 싫어요. 근데 게임하기 위해서 새벽 4시에 일어나요. 그 깜깜한 밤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옷 입고 PC방으로 달려갔어요. 방학마다 매일 새벽 4시에. 내가 그렇게 재밌는 건 잠을 안 사서라도 합니다. 밤을 새서라도 해요. 그런 의지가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왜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PC방 달려갔을까요? 거기에는 경쟁이 없어요. 너 왜 이렇게 공부 못하냐 지적하는 사람 없어요. 저한테 스트레스 주는 사람이 없어요. 재밌기 때문이에요. 친구들과 뭐라도 하는 게 저한테 행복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아이가 뭘 좋아하고 뭘 행복하고 어떤 거 할 때 좋아하는지 많이 보란 말이죠. 게임하고 유튜브만 하는데 그거 말고 분명히 좋아하는 게 있어요. 부모들이 모를 뿐입니다. 부모들이 함께 안 하려고 해요. 아이가 무언가에 관심이 있고 무언가에 1분이라도 집중을 하고 1분이라도 끌려하고 1분이라도 오 이거 멋있는데? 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투자하세요. 단 한 번의 투자가 아이의 호기심을 만들고 그게 아이의 취향이 돼요. 지금 모든 아이들이 취향이 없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게 없는 거거든요. 아이들이 끌리는 거, 좋아하는 거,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, 내가 롤모델, 그런 것들은 다 있어요. 그러면 경험을 어디다가 해야 될까요? 돈을 어디다 써야 될까요? 그런 부분에 아낌없이 돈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. 무엇을 배울 수 있어? 자격증을 딸 수 있어? 이 아이의 마인드를 바꿀 수 있어? 생각을 바꿀 수 있어? 몸을 움직이게 할 수 있어? 책을 한 권이라도 읽을 수 있게 했어? 이 아이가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어요? 이 아이가 집 밖을 나와서 1시간 동안이라도 스스로 산책을 할 수 있다고요? 그럴 수만 있다면, 이 아이가 사색이라도 할 수 있다면, 이 아이가 생각이라도 할 수 있다면, 이 아이가 친구를 만나서 대화라도 할 수 있다면, 제가 부모라면은 돈을 아끼지 않아요. 내가 함께 움직이서라도, 새벽에 일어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서라도 이 아이를 몸에 움직여서 생각이라도 하게끔 만듭니다.